자, 카레를 만들 거예요. 풀숲에서 카레를 만들면 가끔가다 야생 포켓몬이 찾아오거든요. 카레의 증표를 지니고 있어요. 카레의 증표를 지닌 오케이징을 잡아볼 거예요. 그러면은 오케이징이 나오는 풀숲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풀숲에 들어가서 캠프를 열고 카레를 나올 때까지 만들어 봅시다. 지금부터 노가다 시작합니다. 아무도 안 왔어. 아직 6마리죠.
2,000 years later.
카레 그만 만들고 싶어. 언제까지 카레만 만들 거야. 저 진짜 이거 카레 만들기 지금 2일차거든요. 1일차 때 팔에 알배겼다니까요. 이럴 거면 링피트를 왜 사? 카레나 만들면 되지. 지겨워 지겨워. 따단딴딴딴. 맛있어? 친구 좀 불러와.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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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징이 7마리야. 어허! 친구야 잠깐만 비켜봐. 아니 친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저기 야 이거 물어와. 가 가 가 가 가 가. 오! 오케이징 드디어 나왔어. 너무 귀여워. 함께 있고 싶대. 나 오케이징한테 간택받음. 나 심장이 너무 뛰어. 와 진짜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지금. 드디어 잡았어. 자, 이렇게 해서 카레의 증표 오케이징 드디어 잡았어요. 드디어. 거의 한 200접시 만든 것 같은데 카레를. 오케이징한테 간택받은 사람이 되었다. 너는 나중에 오케이징 컬렉션에 넣어줌. 진짜 냅다 하트 박아. 자, 목표 달성했습니다. 뭔가 wild area 들어오니까 안 나오는 것 같은데? Wild area에선 안 나오나 혹시? 너무 안 나오지 않아요? 아까 그냥 몇 번 도로 몇 번 도로에서 했을 땐 잘 나왔잖아. 나 지금 헛수고하고 있었던 건가?